이 자식아, 너 지금 뭐라고 했냐? 너 뭐라고 했냐고, 임마. 뭐라고 했냐고. 지금 뭐라고 했냐고.
눈을 보고 말해. 너 어디 보고 있니?
<laughs> 야, 임마!
<laughs> 어?
야!
퀴네스TV 지금 시작합니다.
이렇게, 이렇게. 어, 뭐야? 누가 왜, 이거 왜 올라갔어?
뭐가 올라가?
어, 됐다. 이렇게 되는데요?
그 모르죠. 제가 안 보이니까. <laughs> 이렇게라고 말해도 저는 안 보이죠.
<laughs>
이렇게 이렇게 하면 제가 어떻게 압니까, 선생님? 그거 먹어.
고기 다 구워야지.
아니, 적당히. 나중에 그거 보면은 요리, 이게 업그레이드하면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요리들이 있는데, 거기 재료로도 들어가는 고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?
쌤 먹었어, 미친.
스테이크라든지. 아, 생고기를 왜 먹어! <laughs>
<laughs>
아니, 생고기 독 있다고요. 생고기를 왜 먹어요?
아, 피 깎였어요.
아니, 생고기를 왜 먹습니까? 빨리 고기를 구워서 드세요. 구워서. 너무 이제 F 눌러서 재료 있는 건 여기 구운 고기가 활성화 되잖아요.
이게 어떻게 구워? 어.
구운 쇠고기, 구운 내 너나 내가 구워줄게. 너나! 밥을 안 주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라고요. 그러니까 얼마나 굶주렸으면은 생고기를 처묵처묵 하다니.
<laughs> 네, 맨날 일만 시키니까 제가 생고기를 먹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내장이랑 이런 거 먹지 말고. 공주씨?
네, 여보세요.
예, 공주씨.
네,
이제 다 넣었나요? 가방 깔끔하게 정리하셨나요?
네, 네.
총알은 얼마나 남았나요?
아, 90개요.
아, 그러면 집부터 털어야겠네. 기본 이어폰이라.
어, 이거 문이 안 닫히냐.
잘 맞춰봐. 아, 내가 닫을게. 나와봐. 야, 내가 닫을게.
진짜.
고문.
전마저 서 있다.
아, 정마, 그래, 정마. 야, 임마! 아, 임마! 우리 집 앞에서 여기 사유지에, 오지 마, 예, 어? 사유지 이렇게 어슬렁거리시면 곤란합니다, 선생님. 예? 죽어요. 사유지 이렇게 어슬렁거리면 이렇게 죽는 겁니다, 여러분. 사유지 함부로 어슬렁거리면 안 됩니다, 이러고. 어?
와, 전마저 화살 좀 많이 맞았는데도 사는 것 봐라.
몸빵 어마어마하다니까. 그냥 활도 지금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. 이거 주차장에 있는 차들 전부 다 파밍 되는데 아십니까?
아, 어, 오케이.
파밍했네?
어, 저기 주차장? 집 앞에 주차장?
어어.
어, 집 앞에 주차장은 다 했어.
와, 언제 이걸 이렇게 깨끗하게 싹 다 했대. 와, 대단한데.
아까 전에 벌목하면서. 저 벌목녀잖아요.
아. <laughs>
벌목하면서 다 해놨죠.
싸! <laughs> 아, 싸워, 싸워.
어, 나 총알 몇 개 없어서 안 돼.
아이, 왜 내가 쌌는데 너한테 가냐? 아니, 좀 피해가면서. <laughs> 다 맞지 말고 좀 피해가면서 싸워요. 비켜! 나무새끼 비켜! 뭐야.
더럽게 못하네.
뭐, 임마?
뭐 임마?
네? 제가 아무 소리도 안 했는데요.
이 자식아, 너 지금 뭐라고 했냐? 너 뭐라고 했냐고 임마. 뭐라고 했냐고. 지금 뭐라고 했냐고.
눈을 보고 말해. 너 어디 보고 있니?
<laughs> 야 임마!
<laughs> 어?
야! 야! 야 임마! 야! 야! 나 봐, 나 봐, 임마. 날 보라고!
나 봐.
날 보라고 임마!
보라고 임마.
<laughs> 날 보라고 임마! 어디 봐 임마! 너 사시야! 날 보라고 진짜. 그래픽에 보면 감마 올리는 거 있는데 감마를 올리면 좀, 야, 너무 뒤에 붙어있잖아! 기분 나쁘게! 아니 너무 그렇게 딱 붙어있지 말라고, 기분 나쁘니까! 왜 뒤에 그렇게 붙어있는 건데 진짜 기분 나쁘네? 아니 너무 딱 붙어있는 거 아니에요? 진짜 기분 나빠요! <laughs> 진짜! 됐어? 어때?
게임 나와버렸어.
뭐요? <laughs> 예? 뭐라고요? 아니 게임을 왜 나와요? 아니 이 진심을 지금 속마음을 지금 그렇게 표현하시는 거예요? 아 그럼 하기 싫다고 그냥 말로 솔직하게 하면 되지. 그거를 갖다가 그냥 실수인 척하면서 사람이 아 그렇게 음흉하게 살면 안 됩니다. 예? 아 정말 노예 탈주. <laughs> 노예 탈주래. 공주는 이제 자유의 아니야. 자유의 몸이 아니야. 집에 가서 잡아온다. 뒷덜미 잡고 진짜 머리끄댕이 잡고.
I'm sorry. 참가했는데 왜 안 되지?
안 돼? 안 되는 거야? 안 하는 거야? 뭐야? 똑바로 얘기해.
안 되는 거야.
<laughs> 대문이 뭐라고?
오일은 어디 놓으라 했지? 오일.
오일은 저기 입구 그거 작업대에서 초록색 연료로 바꾼 다음에 뭐야 눈에서 불 나와 너? <laughs>
<laughs> 뭘, 기어는요?
기어는 저기 쇠 있는데.
네. 캐스팅, 이거 문 닫는 거 진짜.
어? 뭐라고?
문이 왜 안 닫힐까요? 나 진짜.
아 잠깐! 아! 오! 나 죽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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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<laughs> 내 함정이 내가 걸려서 내 함정이 내가 걸려가지고 죽을 야, 뒤질 뻔, 뒤질 뻔, 뒤질 뻔.
몇 마리 왔어요?
야, 야, 야. 거기서 목책 생각을 못했네. 와, 아, 나 화살, 내 화살. 에이, 내 화살. 화살을 회수를 못하잖아. 아, 진짜.
난리다.
에이, 야, 너 좀비. <laughs> 뭐하냐. 빨리 잡아. <laughs> 빨리 잡아. 빨리 잡아. 잘한다. 잘한다. 이기는 편, 우리 편. <laughs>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총 쏴야 되겠다.
<laughs>
어, 저기 멧돼지!
어?
멧돼지, 멧돼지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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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아, 저기 이쪽으로 갔는데.
잠깐, 멧돼지가 아니라 지금 사람, 아니 좀비가 있잖아, 좀비.
아까 그쪽,
자, 아니, 잠깐, 잠깐,
저기 뒤에 멧돼지 있네.
좀비부터, 좀비부터, 좀비부터. 뭐지? 멧돼지 글로 어디로 갔다고?
그 뒷길로.
너무 멀리 간 거 아니냐?
지금 좀 멀리 갔을 것 같아요.
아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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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.
아까 있어요?
근처에 야, 근처에 있다, 근처에. 근처에 있네. 근처에. 오케이. 아, 돼지고기, 돼지고기. 파티 타임! 야, 이거 고층 건물 있는 데로 가니까 좀비가 또 많네. 아, 머리 터졌잖아. 아, 씨, 내 화살. 아, 내 화살 다 어디로 터진 거야? 화살 다 어디 갔지? 혹시 저 돌담장 말하는 거예요? 저거? 이거?
저희가, 이게 군대야?
군대가 아니라 <laughs> 경찰서, 경찰서. 앞에 있는 차랑 파밍 좀 해. 이거 하고 가자. 야야야야야. 야, 총알 낭비하지 말고 같이 가. 총알 얻으러 왔다가 그만큼 더 쓰겠네.
와, 안 죽어.
어디 걸리는 거 아니야?
아니. 아, 얘 그거다.
특수 좀비야?
도와주세요. 어, 특수 좀비. 어! 나 죽어, 죽어.
다 죽여놨네.
와.
여기 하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다. 뭐해? <laughs> 좀비랑 놀아?
아, 전마를 죽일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어.
잡아야지 어차피.
안 오는 것 같길래.
야, 화면을 <laughs> 가리면 어떡해. 안 보이잖아. <laughs> 진짜. 야, 딱 그 내 경로를 막아버리네. 뭐야, 하나 더, 둘이나 더 있었네? 잠깐만. 걔 체력 많다. 조심. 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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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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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네, 여기네.
<laughs>
오, 여기, 오, 감옥인데? 야, 여기 들어가 봐.
어디?
여기 구치소. 어디? <laughs> 여기, 여기! 여기, 여기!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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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
들어가 봐.
안에 문 닫으라 그러지.
<laughs> 빨리 들어가 봐. 근데 좀비들 있잖아.
어,
옷을 덜 입을수록 세지는 <laughs> 것 같은 느낌이랄까?
어, 그니까.
옷을 입을수록 좀 약하고, 특히 털 종류, 체모가 있으면 또 약하거든?
어,
그래서 털 없고 옷을 <laughs> 안 입은 애들일수록 세지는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.
어, 그니까. 안 입을수록 애들이 세.
이게 무슨 일이야. 왜, 왜, 왜 그래, 왜 그래?
어, 놀래라.
왜 그래?
아니, 가까이 붙으면 좀 뒤로 이렇게 빠져가면서 무빙을 하시라고요. 예?
아, 저거 쟤 때문에 너무 놀랬어.
아니, 다른 손으로 무빙을 하시면서 하시라고요. 예? 선생님, 가만히 서서 총 쏘지 마시고 뒤로 이렇게 살살 빠지면서 하시라고요. 좀. 여기 총알이나 먹어, 총알이나.
아, 거기 총알 있어?
아, 정말.
어, 씨, 놀래라.
<laughs> 너무 놀랬는데. 아, 원래 이 게임 했을 때 공주씨의 반응이, 내가 바랬던 반응이 그거는 맞거든. 근데 너무 덤덤하게 하더라고, 생각보다. 그래서, 아, 뭐지? 별로 안 무서운가? 했는데, 아, 이제서야 나와주는구만. 그것이,
<laughs>
<laughs> 여기 탄약 많다.
문 열면 닫아보고.
야, 이거, 여기 먹어, 너. 여기를 먹어라.
아, 진짜?
여기 탄약 엄청 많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것만.
있어, 있어, 거기?
응, 여기 파밍하고. 좀 털러 갔다 올게.
어딜?
저기,
저기가 어딘데?
네 마음속.
뭐 임마? <laughs> 뭐 임마? 야, 또 헐벗은 애 있다, 여기. 야, 야, 몸으로 막으면 어떡해. 너 지금 좀비가 그렇게 많은데 거기서 지금 털 생각을 하니! 좀비가 이렇게 많은데 지금! 야, 임마! <laughs>
깨수님, 괜찮으세요?
괜찮지? 그럼 안 괜찮겠어?
다 죽였어요?
아유, 정말. 뭐 임마?
다 죽였어요?
그래, 임마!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, 진짜로.
<laughs>
아, 진짜 어이가 없어.
아, 진짜 안 보였어.
거의 너 뭐 장님이니? <laughs> 거의 장님인가요? 근데 점점 왜 콧바람 소리가 많이 들릴까? 아까보다?
이제
점점 많이 들리는데?
<laughs> 어,
왜지?
피곤한가 봐. 콧바람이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.
점점 콧바람 소리가 많이 나오는데요, 선생님? 점점 심해지는데요. <laughs>
아우, 죄송합니다. 노랫소리 안 나오는데?
이제 나올 거야. 방금 0시 됐어.
어, 나온다.
오늘은 어느 쪽으로 올려나?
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.
자, 화염방사기 준비됐고요. 앞에 불 나오고 있지 지금. 이거 장전된 거야.
어,
불이 꺼져야 장전. 우리도 맞으면 계속 그 화속성 데미지 있거든. 그래서 조심해야 돼. 얘 지금 또 덜덜거리는데?
<laughs> 무서워.
고장나.
달달거리는 것 봐.
그러는 또 와, 올라와 버렸는데요? 아니 올라왔잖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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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 얘 올라왔잖아. 얘 올라왔잖아. 아니 미친, 올라왔잖아.
꺼.
어우씨. 야, 나와, 나와. 아니. <laughs> 아니.
써?
죽었어, 죽었어.
어떻게 올라왔대?
야, 점프 뛰어서 올라왔어. 이거 뭐 울타리 한 번 더 쌓아야 돼.
아씨.
뭐야? 하얀 방사기 때문에 지금 템이 저기, 아, 얘 가까이 가. 아, 맞아. 아, 나 불나. 아, 불, 아, 불나, 불난다. 아, 불난다, 불난다, 불난다.
<laughs>
이봐, 너무 가까이 가면 이렇게 된다. 아, 이봐, 춤추지. 나 지금 춤추고 있지. 이거 봐. 아싸, 호랑나비. 약간 이 춤 있잖아.
아,
<laughs> 왜 또 털털거리네, 얘 또. 야, 정신 차려!
안 쏘고 털털거리네.
저 멀리서 온 애들 견제하라고 이렇게 놨더니.
<laughs> 이제 춤춘다.
맞지? 춤추지?
어.
저거 신나게 또 여기 또 디스코장 개장했다, 야. 클럽 개장했다, 야.
<laughs>
여기, 야, music drum, 어? Music cue!
<laughs>
어? Beat the drum! <laughs> 그래서 여기 음악 좀 켜줘야 된다니까. 특수 좀비들은 잘 안 죽으니까 춤을 오랫동안 추더라고. 덩실거리면서. 덩실덩실, 덩실덩실 이렇게.
그렇네. <laughs> 저 전마 저거 뱃살 봐라.
그러니까 지금 신나가지고 노래도 부르면서 저 터졌네 또.
어.
제 배 또 터졌네.